청원생명딸기가 최근 본격 출하를 시작했습니다. 오늘 현대백화점에서는 청원생명딸기 판촉 행사가 열렸는데 소비자들이 장사진을 이뤘습니다. 홍우표 기자입니다.
보기에도 싱싱한 딸기가 매대를 가득 채웠습니다. 지난해 현대백화점 충청점에 첫 입점한 청원생명 딸기. 올해도 고당도 고품질의 딸기가 납품됐습니다. 오늘 일일 기념해 판촉 행사가 진행됐는데 너도나도 딸기를 맛보고 사기 위해 줄을 섰습니다.
딸기가요. 일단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피부도 좋아진다 그래서 그냥 잘 먹어요. 많이 주로 먹어요.
이맘때가 제일 맛있는
제일 맛있어요. 겨울에.
청원생명 딸기는 주로 청주시 남일면과 가덕면 일대에서 출하됩니다. 총 재배 면적은 61헥타르, 연간 1,600여 톤이 재배되고 있습니다. 최근에는 공동선별을 통해 품질을 일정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.
기후적인 것은 일교차가 좋고 그다음에 아무래도 물이 좋은 것 같아요. 제 생각엔 물이 좋아서 딸기가 좀 맛있는 것 같아요.
명품 딸기를 생산할 수 있도록 휴정벌도 지원해주고 있고 포장재도 지원해주고 있고 고품질 유기농 자재를 지원해주고 있어서.
청원생명 딸기는 내년 6월까지 생산됩니다. 이 가운데 내년 2월까지 출하된 겨울 딸기가 절정의 맛을 갖고 있습니다. CJB 홍우표입니다.